아이고.
아, 겁나 깝네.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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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적배, 적배, 적배. 적배 쪽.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봤다, 나 봤다.
앞에, 앞에.
아, 잠깐만, 좀 살려줘. <laughs> 잠깐만요. 아, 야, 이거, 야, 권총을 들라고, 권총을.
자꾸 이어가지고
갔다가 다시 왔는데.
아이고!
네 번에 이길 수 있어요.
네 번에
결코 뭐뭐하지 않는, 결코 이기지 못하는.
<laughs>
뭐?
야, 우리 중앙 11번 알지? 11번 작전.
네.
11, 14, 11.
가자, 11번 작전. 쿠키 10호.
<laughs> 네.
나 여기서 폭 하나 던질 거야.
중앙 스나 있어요.
2번 있어요, 2번.
아이고. 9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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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번.
9번, 9번, 9번
아이고, 9번, 9번 있어, 있어.
아야, 아, 총 맞았어.
9번 있어, 9번 있어.
8번.
아, 들어갔다. 8번 나왔어요.
드릴게요.
적배, 적배. 적배 하나.
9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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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번.
18, 18.
9번 샷. 계단 샷.
할게요.
나이스.
가자.
있어, 있어. 9번 쪽 볼게요.
내가 그래.
자.
왔어, 왔어. 언덕. 나이스.
자.
야, 우리 벌써 1승 냈어.
근데 레슨보다 나은 느낌인다.
다음은 마음대로 하자. <laughs> 다음은 마음대로.
다시 가요?
아니? 마음대로야.
중앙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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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프리.
9번 조심, 9번, 9번. 9번도 스나 있는 것 같아.
아이, 야야야. 2번, 2번 지하, 2번, 2번 지하. 야, 그럼 B에 셋, B 둘이다, B 둘. A 둘.
아, 뭐, 뭐야.
하나.
스나이퍼 텐데, 스나이.
B 하나, B 하나, A 둘, B 하나, A 둘.
B 하나요? 두 명인데요?
그럼 B, 야, 그럼 A 둘이야. B 둘, B 둘.
아, 딸피, 딸피.
아, B 둘인데.
9번으로 하나.
2번에서 9번 나와.
오!
이거.
안 돼.
이번에서 9번.
자, 개딸피에요, 하나.
야, A로 가라. 얘네들. B는 내지 마.
소리. 1번, 1번.
Nice! 야, A로 가.
하나, 딸피.
A, A, A. A, go, go. 야, 나머지 지하다. 2번 조심해.
하나, 본총
아이고.
2번 옆길.
본총, 본총.
왔어, 내려왔어, 내려. Nice!
Nice!
좋아, 좋아. 야, 형 말 봐라. 나 엄청나지? 아까부터 나 2번 지하에 주시하고 있었다. 2번 지하 저 짜고 박혀가지고 저 자식. 야, 2번 지하 내가 죽여줄게, 이 자식, 저 자식. 아, 나 저 2번 지하 저 새끼.
저게 스나가 그렇게 잘하지 못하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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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이게.
나이스.
어디 어디 죽었어?
아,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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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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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5번.
뒤치 조심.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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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날.
뭐야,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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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4번, 4번, 4번.
4번 들어갔어요, A 설대로.
B로 가자.
4, 5번,
B로 돌려도 될 것 같아.
B go, B go, B go, B go. 나 이쪽으로 갈게.
여기서 뒤에다 막는 거 아니야? <laughs>
와, 100이면 너무 빠르신데?
이 새끼 왔겠지? 왔겠지? 왔겠지?
설할게요.
어.
저 그러면 8번 쪽 볼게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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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문 쪽 볼게요. 철문 쪽으로 서.
우와!
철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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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문.
대문, 내 비대문. <laughs>
창문이야? 대문이야?
아, 철문, 철문, 철문.
Nice!
아.
그래도 레슬링보다 낫네.
야, 19-8 가자.
예, 갑시다.
9, 8.
안녕하세요. 19, 8? 아, 19, 8.
8번 하나 있어.
샷.
낙하, 낙하 소리. 파란방, 파란방. 파란방 딸.
대문! 대문 봐줘!
8, 8, 8, 8, 8, 8, 8.
팔창.
아!
얼. 마서.
8888.
대문, 대문, 대문.
대문도.
아이고.
아, 겁나 깝네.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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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적배, 적배, 적배. 적배 쪽. 올라온다, 올라온다. 앞에, 앞에.
벗다, 나 벗다. 아, 이거. 아, 잠깐만, 좀 살려줘. <laughs> 잠깐만요. 아, 야, 이거, 야, 권총을 들라고, 권총을.
그쵸, 이거, 자꾸, 그런 식으로 주문을 걸라고. 아, 19, 8 성공했는데. 아깝다.
아, 진짜?
GC5네.
야, 다시 19, 8.
아예 A에서 돌아와서 왔어.
야, 다시 19, 8. 야, 왼쪽에다 연막 던져.
폭 조심.
안 보임, 일단. 방 클리어. 살죠.
8번 볼게요.
제가 9번 보고 있어요.
얘는 뭐, 어디, 다 A 본 건가?
<laughs> 아, 나이스.
2차.
적배, 1번도, 1번도.
오.
맞아.
적배로도.
다 적배 있어요, 다 적배.
빨리 가. 나 여기 보고 있을게.
아이고, 적배 하나.
졸라 뛰간다.
아이고! 그만, 그만, 그만.
8번 하나, 설대 하나.
형,
패스,
아, 야, 왜
못한다, 못한다.
네.
이렇게.
형, 어디가?
얘 못해요, 못해요.
못 터져, 터져, 터져. 아, 아니, 왜.
어? 왜 돼?
아, 왜 죽어, 나.
왜 되지?
나 2층 갈라 그랬는데. 좀 와리가리 좀 하지. 아.
자, A 보고 있을게요.
나 B 갈게.
아, 이거 비켜는데.
자, A 갈게요.
응.
A번은 기둥에서 2번이요. 4번 너무 봐줘야 되는데.
내가 4번 쪽으로 갈게.
B, B, B 조심.
B 하나, B 하나, B 하나.
에이,
어디요, 어디요?
야, B, 야.
아, A요.
에이, 에이, 에이. 2번, 2번 조심.
2번 들어갔다고?
아!
야, 지금 B 쪽에 하나 있다.
2번이랑 4번, 4번.
B 쪽에 하나 있다.
4번 조심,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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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저격 하나 있고. 아마 B에 설치할 거야, 아마.
4번. 자,
둘 다 B에 있어, 둘 다 B에 있어. 아, 이 연병 안에 언제 왔대? 야, 왔어, 왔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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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A, 들어가서 A.
자, 라스트, 라스트. 천천히.
저격이다, last 저격. B 갔을 거야.
천천히.
B요?
C4, C4를 못 본 것 같아서 못 봤는데.
C4는 못 봤어. 11번에 저격 있었거든. 저기 좀 있어 올 거다.
지금,
언덕 좀 한번 봐보지.
1번, 1번. 1번. 스나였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격이야.
맞다. A설.
응?
오른쪽 조심.
응?
Nice!
아,
Nice, 아.
<laughs>
깔끔하네.
감동적이야.
멋지다.
회식이네. A 갈게요.
B 간다.
A 갈게요.
저 지하요.
A 조심. 중앙 하나 있고.
10번 하나,
A4 없고요.
9번 하나 있어요. 11번으로.
오케이, 오케이. 지하 쪽으로 가볼게.
전진 가볼게요.
A, A, A 둘, A 둘, A 둘. 5번 쪽에 둘, 5번 쪽에 둘, 5번 쪽에 둘.
대문 하나 들어갔어.
C4, C4 소리. 8번 있을 거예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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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들어갔어, B 들어갔어, B 들어갔어, B 들어갔어.
8번, 8번, 8번.
4번 한 명.
9번으로 와요, 9번으로.
아, B 하나 있어, B 하나 있어.
아, B.
A 빠졌어요.
11번으로.
대문 하나. 대문 하나에 치면.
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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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하나, 뒤에 하나.
아이, 들켰잖아, 이제.
뒤에서 봐봤는데.
아, 저기 스나 있을 텐데. 아, 씨.
아, 빨리 백업 갔어야 될 건데, 아.
그래가지고, 너무 늦게 가지고.
나 빼고 다 전부 다 A 전방 가라.
A로요?
어.
전진하라고요?
응.
에이, 폭, 안 맞네.
10호. 10호 B. 자, 빨리 빨리 뒤치기로 가. 빨리 뒤치기 없어. 다 뒤치기로 가. 뒤로 갔으니까.
B, 일단.
떴어.
아, 대박. 설대. 설대 둘.
빨리
빨리 낮잖아, 빨리. 왼쪽.
뭐야?
나이스.
자,
아이고, 낮잠이를 보고 저긴 줄 알았네. <laughs> 미안하다, 낮잠아. 아니, 좀 캐릭터가 미쳤나, 내 생각에. <laughs>
백연, 정신 차려주세요. <laughs>
아니, 저기는, 아니, 근데 더 웃긴 건 저기 안 쏴. 아, 우리 편이었구나. 미안해. 형 오더 기가 막히지?
백연, 진정하세요. <laughs>
그렇죠.
A 조심.
A4.
에이, 폭. 아이고!
10호.
뭐야, 뭐야.
에이, 끝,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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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끝에.
구에서
아, 4번, 2번.
아, 2번.
2번 하나. 2번
2번.
4번, 2번 들어왔어요.
A4, A4, A4.
A 들어왔어요, 다. 아.
아까.
릭스야, 미안해.
아싸.
샷.
오, 깜짝아.
라스트, 라스트.
1번만. 아, 1번만.
1번.
나이스, 나이스.
자.
야, 오늘 웬일이냐, 우리가 Never를 이기고. 야, 우리가 괜히 측이한테 2점 딴 게 아니구만. 어? 이야. 어? 야, 우리 애들이 잘하는구나. 야, 주작도 엄청 잘해줬어.
맞아요.
그럼요.